안녕하십니까, 물린다입니다. 예, 즐거운 추석 보내고 있습니까? 어, 나만사면물린다. 즐거운 추석 어, 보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계좌를 오픈 안하고 모자이크 처리로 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자, 새우깡 한 봉지 후원해 달라고 돈 좀 벌었으면 입으로만 씹으지 말고 월 구백구십 원 밖에 하지 않는다. 아가리 파이터들 돈 벌었다고 잘난 척 하지 말고 구백구십 원도 아까워가지고 내 영상에 와가지고 척갈 생각하지 말고 후원을 좀 해달라. 후원을 하면 멤버십 게시판에 에, 글을 올려드린다. 남겨드렸습니다. 솔직히 구백구십 원 얼마 안 하잖아요. 월 구백구십 원. 유튜브 입장에서 돈 벌려고 하는 거고, 저는 여러분께 어, 마이너스 계좌를 쳐 보여주면서 여러분께 즐거움을 주, 주잖아요. 유튜브로 수익 본다고요? 예, 유튜브로 수익 봅니다. 하지만 월 삼십만 원 벌립니다. 월 삼십만 원에 내 스트레스를 어, 쌓기에는 너무 작은 돈이죠. 그리고 여러분들께 좀 도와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아가리만 털는 놈들을 월 구백구십 원짜리 한 개 사달라니까 돈이 많이 아까운 것 같아요. 어, 돈이 아까워가지고 또 이상한 쓸데없는 말을 하길래 어, 그 씨부랄놈들 말은 그냥 삭제를 시켰습니다. 삭제를 시켰고, 자, 우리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몇몇 분들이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뭐 구백구십 원 때문에 구독을 취소한다, 뭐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형님 진짜 너무하다. 진짜 몇 년을 나하고 같이 봤는데 일 일도 안 지나가지고 나만사면물린다, 어, 죽겠다고 월 구백구십 원짜리 후원해달라고 이렇게 하고, 내 때문에 계좌를 보면서 즐거움 못 얻었으니까 나도 조금 살자고 이런 글을 올렸더만은 뭐 구독을 취소하겠다. 와, 찐팬 맞습니까? 찐팬 아닌 것 같은데? 뭐 말로는 나를 뭐 위로하는 척 하면서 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형님. 나만사면물린다를 그냥 이런 놈이다, 그냥 이런 컨텐츠를 하는 놈이라고 생각하시고, 와, 많이 힘든 것 같다. 어, 도와줘야겠다. 월 구백구십 원 뭐 새우깡 봉지도 안 되는 이런 금액, 그래 내가 후원해 줄게, 이런 것이 아니라 구독을 취소하겠다. 그걸 얼마 한다고 사람이 쫄랄하게, 그것도 댓글에 또 적어놨어. 구독 취소한다고. 후원이 안 적었으면 구독 취소 안 해줄 건데 그 고작 그 돈 때문에 구독을 취소한다고? 형님 취소해서 구독 취소해도 되고요. 얼마 못 벌거든요. 추석 떡값이라도 좀 벌어보려고 월 구백구십 원짜리 열 명 가입해도 만 원도 안 됩니다. 만 원. 진짜 하여튼 어 저를 또 어, 믿고 기다려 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계좌를 또 인정해야죠. 계좌 인정하는데 또 그분들은 또 댓글 똑같이 달리면 바로 컨텐츠로 이제 박제를 하겠습니다. 와, 힙합 코인베이스 그래서 조정 없다! 조정 없어! 존나게 올라갑니다, 진짜. 자, 이게 바로 불장이거든요. 이게 바로 불장입니다. 이 상태에서 숏을 친다? 이건 바로 또라이! 또라이 같은 행위입니다. 또라이 같은 행위고. 그래서 저는 어, 대응을 했습니다. 코인베이스 그래서 롱을 탈 것인지 아니면 숏을 탈 것인지. 이 비트코인이 현재 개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신고가가 뚫기 전에 저는 대응을 했습니다. 제가 대응을 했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했냐면, 한 번 더 용기 내요. 코인베이스 그래서 롱이 아니 숏에 천팔백만 원치 구매에 들어간다. 제가 글을 올렸, 올렸거든요. 아, 지금 생각해는 정말 미친데, 제가 롱에 롱도 아니고 숏에 구매를 했습니다. 시발 지금 숏 보이죠? 지금 그래가지고 이것뿐만 아니라 또 코인베이스가 쳐 올라가길래 남아서면 물린다. 이제 이러면 안 된다. 이제 손절쳐야 한다. 이제 진짜 잣된다. 이거 지금 올라가면 안 되거든. 지금 여기에 뭐 저항선이 있다고 생각하지 하지만 요게 뚫고 올라가면 잣된다. 비트코인 불장이다. 분명히 시월 달에 간다. 하지만 남아사면 물린다. 어떻게 할 것이냐? 지금 롱 타인다. 손절치고 롱 타자 했는데 씨발 구천백만 원치 코인베이스 그래서 숏을 매수했습니다. 와, 진짜 남아사면 물린다. 도박꾼. 네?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진정성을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상남자가 씨발 끝까지 가야지. 그래, 해보자. 씨발 죽자 생각하고 오늘 코인베이스 그래서 영 점 삼팔에 올라갈 때 아, 숏을 구천만 원, 구천백만 원씩 매수했거든요. 예, 그냥 구글 숏을 팔았습니다. 매도하고 코인베이스 그래서 숏을 추매를 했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비트코인 먼저 봤거든요. 어, 비트코인이 이렇게 쳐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신고가 돌파 좆됐다 지금. 그래가지고 코인베이스 그래서 이 퍼센트 급등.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씨발 진짜 좆됐다 지금. 계좌 코인베이스 거래소 숏 추매 구천백만원. 미친 사이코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저는 그런 또라이입니다. 저는 비트코인이 시월 달에 크게 갈 거라고 예상하고 있지만 그래도 조정이 올 것이다. 비트코인이 신고가에서 분명히 맞고 떨어질 것이다. 명절에 떨어질 것이다. 지금 매매 꼬이면 좆된다 생각으로 코인베이스 거래소 숏을 구천만 원치 일억 투자했는데 구천백만 원치 투자를 했습니다. 바로 추가 매수. 이게 나사물 아닙니까? 자, 그래가지고 지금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급등해가지고 지금 계좌가 개높게 생겼습니다. 지금 좆됐습니다. 아, 진짜 존나 무섭다. 이렇게 계좌가 개박살 나가지고 조금 도와달라고 한 거예요. 좀 살려달라고. 나만사면 물린다. 명절에 조카 부모님 용돈 챙겨줘야 하는데 어, 잣댈 수 있다고 돈 좀 딴 형님들 좀 후원 좀 해달라고 이렇게 도와달라고 구글 좀 했습니다. 그런데 구글 취소한다고요? 아, 그런 분들 구글 취소하십시오. 진짜 실망입니다. 씨발 구백구십 원짜리 나사물도 안 되는 겁니까? 그게 찐팬입니까?
그리고 슈퍼 댄스를 보내주신 성이조 형님 레스발 정말 고맙고요. 나홀로 주식 일지에서 슈퍼 댄스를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평가 유튜버 코미코 형님 Super Dance 레스브라 형님 유튜브 꼭 보십시오. 성국 형님께서 Super Dance 레스브라, 바이오 형님께서 Super Dance 레스브라 고맙습니다 형님.
나만사면 물린다. 어, 포기하지 말라고 플라워 형님께서 새우깡 한 봉지 레스브라, 도고 형님께서 새우깡 한 봉지 레스브라, 마피디 러버 형님께서 새우깡 한 봉지 레스브라, 에바스폴 형님께서 새우깡 한 봉지 레스브라, 제니 형님께서 새우깡 한 봉지 레스브라, 자자 형님께서 새우깡 한 봉지 레스브라, 토니 형님께서 새우깡 한 봉지 제가 레스브라. 자, 우리 단톡방에 추추 형님 물린다 커피 한 잔 사줄게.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일론마스크 형님께서 물린다 음료수 한 잔 사줄게. 레스브라. 로또 대박 형님께서 새우깡 봉지 레스브라. 라마 좋아 형님께서 새우깡 봉지 레스브라. 주주 스토리스 형님께서 새우깡 봉지 레스브라. 아, 힘들대. 나만사면 물린다. 포기하지 말라. 유튜브 끝까지 하라는 뜻으로 추석 명절 떡값 갖고 가라고 멤버십 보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어, 저희 단톡방에서 일론마스크 형님께서 파리바게뜨 빵을 또 보내주셨고, 혜령님께서 커피 두 잔을 또 보내주셨습니다. 시계 물렸다 형님께서 힘내라고 스타벅스 빵과 커피를 보내주셨고요. 아, 개박살이 나고 멘탈이 흔들리지만 구독 취소하시고 저한테 악플 다신 놈들 뭐 이름들 분들도 있지만 저를 사랑하고 좋아하시고 몇 년 동안 제가 사 년 동안 유튜브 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마라, 뭔가를 할 때 포기하지 말고 길이 아니다는 것을 다시 돌아온다, 이런 뜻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나만 사면 물린다. 어, 숏을 쳤을 때 숏 치지 말고 지금 롱으로 전환해라. 지금 너의 관점이 틀렸다. 어, 쓴 소리도 해주시고, 예, 그것도 보면서 아 정말 숏은 힘들다, 고통스럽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손절을 치고 숏을 다 정리하고 차라리 롱을 타면 지금이라도 뭔가를 할 수 있겠다 또 생각도 하거든요. 많이 마음이 흔들립니다. 숏을 계속 고집해야 하나, 시월 달에 불장이라는데 롱을 타야 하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지금 계좌가 완전히 뭐 이억 정도 들어갔는데 개박살 났잖아요. 이번 년에 좀 벌어난 것도 있지만 지금 딱 현금 이천만 원이 있거든요. 이천만 원이 있습니다. 아직 이천만 원은 사용하지 않았고요. 만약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한 번 더 올라가면 또 숏을 추매를 할지, 아니면 뭐 정말 손절치고 롱으로 할지, 아니면 매매를 잠시 쉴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숏을 정리를 못하고 계속 추매를 하는 거는 지금 비트코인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신고가를 뚫기가 일부 직전이에요. 지금 신고가를 뚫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가 상당히 두터운 매물대가 있습니다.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만 돌파하면 가겠지만 또 한 번 또 생각해 본다면 또 신고가 부분에서 너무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때도 여기 우리가 신고가를 간다 해가지고 오만 이슈를 다 뜯었는데 결국 이 쭉 빼버리고 이 조정이 왔잖아요. 요때도 신고가를 뚫어버리고 완전히 진짜 끝장난다, 매물대가 없, 없고 완전히 날라간다 했는데 그래서 쭉쭉 빼버렸거든요. 그 지금 현재 시월 달인데 비트코인 잘 가잖아요. 근데 시월 달에 비트코인 잘 가는데 너무 크게 급등한 거예요. 내가 생각했던 급등 솔직히 서서히 오를 줄 알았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요게 또 지금 신고가를 뚫고 이렇게 조정이 났는데 분명히 비트코인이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이렇게 큰 급등이 나왔으니까 한 번 조금 쉬었다가 눌림을 주고 그때 이렇게 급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롱을 타가지고 매매 정말 꼬이면 잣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제가 숏을 추매를 했습니다. 저보고 바보라고 생각하고 수도 있는데요. 그 조정법이 비트코인이 만약에 조금만 오더라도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좀 차트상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숏을 탄 거고요. 요게를 너무 급등한 만큼 너무 쉽게 뚫어버리지 못할 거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숏을 탔습니다. 제가 코인베이스 거래소 숏한 지점도 다 요게가 아, 정확하게 이게 매물벽이 많잖아요. 이게 매물벽 여기에서 어, 매물 벽이 있어 가지고 여기서 제가 두꺼운 저항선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급등 갔다가 아, 이런 식으로 어, 조정이 왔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큰 벽에서 부딪히가 조금 내려왔다 올라가면 고입에서 그래서 흔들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과감하게 한 구천만 원치 진짜 매수해 놨거든요. 이천만 원치 있는데 이천만 원은 그냥 저의 멘탈 케어 때문에 남겨놨습니다. 근데 자고 일어나니까 제가 이 마지노선을 어, 요때 그때 우리가 상승할 때 요 부분이었거든요. 요 부분이었는데 요 부분을 맞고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내려왔다가 이 올라갔잖아요. 선이 에, 요게라고 좀 생각을 했고, 요게 맞고 어, 조정이 왔다가 어, 가지 않을까 생각으로 제가 도박을 걸은 겁니다. 제가 대응을 안 하고 예측을 한 거예요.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생각도 어, 있었지만 그래도 한번 내려갈 것이다 생각으로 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어, 제가 추세를 꺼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긋고 있거든 저는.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가 갔다 요게 추세가 꽉 채운 거예요. 요게 저항선에 부딪히 가지고 내려갈 것이 내려갔다가 크게 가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어, 숏을 탄 겁니다. 에, 제 관점이 또 틀렸거든요. 틀렸네. 왜 틀렸다면 지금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아마 뚝 올라가겠죠. 어, 오늘 장이 안 열렸고 월요일날 만약에 조금 조정이 온다면 어, 다시 또 내 관점 때문에 하락을 할 수 있으니까 오늘 비트코인이 죄송스럽지만 하락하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제발 좀 떨어지면 제가 이제 숏을 안 탈 거니까 한 번만 하나님 살려주세요. 제발 진짜 제가 다시는 숏 안 타겠습니다. 이번 한 번만 빠져나오게 해주시면 제가 정말 열심히 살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도박을 걸었습니다. 비트코인이 크게 갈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크게 갈 거라고 알고 있고 하는 매수 시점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두렵습니다. 여기 신고가를 정말 돌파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신고가를 돌파하면 정말 계속 가지 않을까. 그럼 제 계좌 높거든요. 하지만 저항선에서 매물대에서 한 번만 내려왔다가 그 또 올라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저도 좋고 현금 보유하신 분도 좋고 좀 싸게 살 수 있어서 좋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삼을 어, 포기했습니다. 어, 숏이든 롱이든 돈만 벌면 장땡이 아닙니까? 비록 제가 어, 피똥 싸고 있지만 저도 손절 치고 어, 저도 각을 보고 있습니다. 비록 오늘 정말 과감한 구천만 원 매수를 해가지고 어, 제 코인베이스가 올라가지고 좀 방향이 반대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을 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계좌 오픈 안 해가지고 어, 삐져가지고 구독 취소하신 분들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계좌는 멘탈 케어상 어, 그런 식으로 조금 글을 남겼습니다. 구독 취소하신 분들 다시 돌아오시고요. 항상 나만사면 물린다 응원하신 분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휴 되시고요. 즐거운 추석 되십시오. 돈만 많이 벌어봅시다. 아, 저는 이번에 좀 틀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번 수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숏을 계속 유지하겠다 이 말이 아니라 어떻게든 빨리 탈출해 가지고 조금 조정 올 때, 조정이 안 오면 좆되거든요. 조정 올 때 그때 제가 빨리 탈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